반갑습니다. 국민연금공단 노후준비 민간 전문 강사 염미숙입니다. 오늘 강의 주제는 행복한 인생을 위한 건강관리입니다. 저의 소개는 이렇게 간단 프로필로 대신하면서 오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목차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목차는 이렇게 국민연금공단의 노후준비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두 번째, 정신적, 육체적 질환의 예방법. 세 번째, 정신건강 디자인. 네 번째, 신체건강 디자인을 끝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노후준비 서비스는 이렇게 네 가지 영역이 있는데요. 첫째, 건강. 둘째, 대인관계. 셋째, 재무. 넷째, 여가. 그 중에서도 저는 건강과 대인관계의 전문 강사입니다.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노인 빈곤율 일 위, 노인 자살률 또한 일 위, 이런 불명예스러운 일 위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국가에서는 우리 국민들의 노후가 더 이상 이렇게 불행하게 방치할 수가 없어서 저 같은 강사를 양성해서 이렇게 국민들에게 무료로 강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건강과 대인관계 전문 강사이긴 하지만 재무 역시 엄청 중요하죠. 그래서 간단하게, 어, 사측연금, 음, 노후 준비하는데 돈도 중요하니까, 그쵸? 어, 그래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측연금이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뭐 국가가 보장하는 국민연금, 둘째, 기업이 보장하는 퇴직연금, 셋째, 어, 개인연금과 주택, 농지연금이 있는데요. 이거는 여유 있는 노후 생활이 보장되죠. 그렇다면 이제 국민연금에 대해서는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연금은 다 아시죠? 어, 물가 상승률이 반영이 되고요. 또 거기에다가 임금 상승률까지 반영이 됩니다. 또 반납, 추납 기능도 있고요. 또 도중에 장애가 발생하면 장애연금, 또, 또 기간 중에, 가입 기간 중에 사망을 하게 되면 또 유족들에게 지급되는 유족연금도 있고요. 또 조기연금과 연기연금도 있습니다. 또 역시 저소득층 보호 기능도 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게 평생 지급된다는 거죠. 백 세 시대고 백이십 시대에 내가 백이십을 살든 백삼십을 살든 평생 물가 상승률과 임금 상승률이 반영돼서 평생 지급된다는 거죠.
연기연금이란 그래서 여기서 언급을 해보자면 내가 만약에 오 년 동안 연기할 수 있어요. 최대 일 년부터. 그런데 내가 만약에 오 년을 연기한다. 그러면 칠 점 이 퍼센트씩 일 년에 증액돼서 어, 연금을 수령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백만 원 수령 예상인데 내가 오 년 연기를 했어. 그러면 일 년에 칠 점 이 퍼센트니까 얼마를 더 받을까요? 백삼십육만 원을 수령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내가 경제적으로 조기 퇴직을 해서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거나 해서 조기에 또 연금을 수령해야 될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럴 때는 조기연금 수령 가능한데요. 그때는 연 육 퍼센트씩 감액이 됩니다. 감액. 그렇다면 내가 예를 들어 백만 원 수령 예정이라면 칠십만 원씩 받-, 받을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어. 이렇게 연금 개시 연령은 오십이 년생 이전은 육십 세고요. 육십구 년생 이후는 육십오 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터넷에 내 연금 이렇게 치시면 요 사이트가 탁 뜨는데요. 여기에 회원가입을 하고요. 공인인증서 등록을 하면 한 이, 삼 일 후에 내 모든 정보가 여기 탁 모입니다. 그래서 아까 사 층 연금 있었죠. 일 층 국민연금, 이 층 퇴직연금, 삼 층 개인연금, 사 층 주택농지연금. 요 사 층 연금이 여기 싹 모여가지고 몇 년, 몇 월, 며칠부터는 얼마씩 척척척척 받아서 토탈 얼마 받는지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쫙 보입니다. 저도 처음 여기 들어가서 봤을 때 엄청 신기하더라고요. 저희 남편 것도 보고 제 것도 보고 어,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 귀찮다 그럴 때는 여기 일삼오오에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후준비 서비스는 또 부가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런던으로 가는 가장 빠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비행기? 로켓? 아니죠. 내가 사랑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갈 때 가장 빨리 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공감하시나요? 어, 행복한 인생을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렇다면 자, 우리가 맛있는 된장찌개를 끓이기 위해서는 이런 재료들이 필요합니다. 뭐, 어, 된장이 빠지거나 뭐 그릇이 뚝배기가 없거나 이러면 끓일 수가 없겠죠. 그런 것처럼 우리 인생 또한 어, 맛있는 된장찌개를 끓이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하듯이 우리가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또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하죠. 어, 재무, 건강, 대인관계, 여가, 어, 또 집도 있어야 되고요. 일거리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다 있을 때, 갖춰져 있을 때 우리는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거죠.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미리 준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저 같은 강사를 국민연금공단에서 이렇게 무료로 파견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오늘 정신적, 육체적 질환의 예방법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적, 육체적으로 건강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건강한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중요하죠. 두 번째, 건강한 마음. 세 번째, 건강한 식생활입니다. 자, 건강한 자세부터 보면요. 이렇게 바로 서기, 어깨, 귀, 어깨, 고관절, 무릎, 중앙, 복숭아뼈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쫙 섰을 때 건강한 자세, 바르기 서기입니다. 그리고 앉을 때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귀, 어깨, 고관절이 일직선으로 탁 섰을 때 건강한 자세, 바르기 앉기 자세입니다. 딱 봐도 아시겠죠? 건강한 자세, 건강하지 못한 자세. 그리고 이제 어, 몸의 스트레칭 중요하죠. 어, 몸의 균형을 유지하고 교정하기 위해서 어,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기지개를 펴고 좌우로 쭉 올린다든가 또 양팔을 벌려서 이렇게 쫙 어, 스트레칭, 몸통 돌리기 이런 것들 수시로 스트레칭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잘못된 자세가 되는 원인을 보니까 이렇게 어, 근육을 주관하는 목의 기운이 약해지면 이렇게 그 약해진 쪽에 근육이 경직돼 가지고 그쪽으로 이렇게 몸이 틀어진다고 합니다. 두 번째, 우리 몸으로 흐르는 기혈순환이 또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 또 우리 몸이 틀어지거나 잘못된 자세가 된다고 합니다. 경직된 쪽으로 몸은 이렇게 기울게 되어 있죠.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다리를 꼰다든가 이렇게 뭐, 어, 잘못된 자세를 오랫동안 취하게 됐을 때 또 역시 어, 잘못된 자세, 건강하지 못한 자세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이나 척추 뭐 이런 디스, 바른 자세 유지해야겠죠. 무리가 가지 않도록. 어. 두 번째, 이제 건강한 마음인데요. 건강한 마음을 위해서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다 알아요? 모르는 사람 없어요? 잘 안 돼서 그렇죠. 그쵸? 두 번째, 명상음악 감상하기. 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논문에 이런 게 발표됐어요.
스트레스를 가장 효과적으로 풀 수 있는 방법, 모든 사람들이, 보편적인 사람들이. 첫째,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삼십 분 이상 햇볕을 쬐면서 산책하기. 두 번째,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명상하기. 요 두 가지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하나 추가된다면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이 있으면 최고겠죠. 어, 저는, 어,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소개를 드리자면 스트레스 받으면 자요, 일단. 두 번째, 친한 친구와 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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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다를 떨어요. 어, 그러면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죠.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건강한 스트레스 해소법 하나씩을 좀 선택해서 실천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몸 건강이 마음 건강이다. 당연한 말이죠. 몸이 건강하지 않는데 마음이 건강할 확률은 그닥 높진 않겠죠. 다른 사람의 생각에 얽매이지 말자입니다. 인정하시나요? 공감하시나요? 내 인생을 살아야죠. 그렇죠? 그렇다면 정신적으로 건강하려면 스트레스가 중요해요. 그죠? 스트레스란 그럼 무엇인지 다 알죠? 어. 스트레스 유발 요인을 보니까 이렇게 주요 생활 사건, 내가 인생을 살면서 주요 생활, 결혼을 한다든가 출산을 한다든가 뭐 이런 것들, 그런 주요 생활 사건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요. 심리적인 탈진, 좌절, 대인관계 폭력, 또 일상의 골칫거리 이런 것들 때문에 스트레스가 유발된다고 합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신체적 증상으로는 우리 선생님들 다 아시죠? 어, 스트레스가 이런 모든 만병의 근원이란 말이 있듯이 이렇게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렇게 모든 질병들이 유발된다고 하니까 우리가 걱정하고 스트레스 받는 것에 아홉 개, 열 개 중에 아홉 개 정도는 다 쓸데없는 거래요. 안 해도 되는 걱정, 안 받아도 되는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린 이제부터 아홉 개는 싹 정리하고 한 개만, 그것도 미리 과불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어, 걱정해야 될 시점이 오면 그때 어, 아홉 개는 버리고 한 개 정도는 걱정하고 이렇게 사시는 게 어, 정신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우울증 치료 다 아시죠? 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우울증을 이겨내는 생활 습관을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도록 노력한다. 다 알아요? 모르는 사람 없어요? 잘 안 돼서 그렇지. 두 번째, 운동을 생활화한다. 세 번째, 규칙적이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한다. 네 번째, 알코올은 정신건강의 적이므로 반드시 피한다 라고 돼 있지만 어떤 학자들은 또 어, 여자는 소주잔으로 두 잔 이상 과음, 남자는 세 잔 이상 과음에 해당되기 때문에 어, 남자는 세 잔까지, 여자는 두 잔까지는 괜찮다고도 합니다. 그 이상은 과음이니까 드시지 않는 게 좋겠죠. 또 명상과 요가로 심신을 단련한다. 마지막으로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하고 침대는 잠자는 용도로만 사용한다. 세 번째, 건강한 식생활. 아, 건강한 식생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화기계 질환 예방법을 제가 제일 먼저 들고 왔는데요. 소화기계가 건강한 사람 치고 건강하지 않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그만큼 소화기계가 건강한 사람이 몸 전체적으로 건강하다는 뜻이겠죠. 어. 그래서 소화기가 건강하려면 일단 인스턴트 음식은 먹지 않기. 두 번째, 과도한 육식 줄이고 식이섬유 섭취하기. 세 번째, 스트레스 덜 받기. 네 번째, 음? 다 아시죠? 술과 담배 하지 않기. 다섯 번째, 유산균과 올리고당과 식이섬유 섭취하기. 자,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신체 중에서도 가장 중요, 건강을 좌지우지하는 가장 중요한 기관이 장이라고 했죠. 그래서 소화기계, 소화기계에 좋은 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소화기계에 좋은 음식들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이런 거 다 잘 드시고 계시죠? 자, 그렇다면 이제는 마인드 식단이라고 알츠하이머 예방에도 좋고요. 이제 그러니까 뇌 건강에 좋다는 뜻이겠죠? 뇌 건강에 좋은 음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뇌 건강에 좋은 음식이 마인드 식단이라고 하는데요. 어, 지중해 식단 플러스 미국의 고혈압 식단을 이제 마인드 식단이라고 하는데, 지중해 사람들이 성인병도 없이 그렇게 건강하게 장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음식을 즐겨 먹는가라고 봤더니 대부분 채소, 과일, 올리브유, 견과류, 생선 등으로 구성된 식생활을 하고 있더랍니다. 어, 그리고 어, 이제 고혈압 식단을 보니까 미국의 고혈압 환자들에게 권장하는 식단인데요. 대부분 견과류, 닭고기, 튀긴 거 말고 어, 물에 삶은 거, 그리고 생선, 잡곡 이런 것들로 구성된 식단을 미국의 고혈압 식단이라 하고요.
이렇게 마인드 식단은 야채, 생선, 올리브유, 견과류, 또 콩류, 가금류 등 딱딱한 생선 말하는 거죠. 적당한 포도주 이런 것들이 마인드 식단에 해당되니까 우리 선생님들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어, 좀 제한해야 될 식품으로서는 패스트푸드 다 아시죠? 그리고 튀김 음식, 또 과자, 치즈, 또 붉은 고기 이런 것들이, 또 마가린, 어, 버터 이런 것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 건강에 좋은 음식을 보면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다 즐겨 드시는 거죠? 네, 어, 내 건강에 좋은 음식이고요. 그 다음에 혈관 건강에 좋은 음식도 어, 역시나 다 아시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탱글탱글 피부 미용에 좋은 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토마토 맛있겠다. 어, 연어, 견과류, 베리류, 어, 미역, 다시마죠? 콩류, 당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많이 드시고 피부 탱글탱글해지시길 바랍니다. 피부 미용에 좋은 음식. 자, 역시나 나오죠. 녹차, 당근, 연어, 빨강 피망, 또 샐러리, 다크초콜릿, 시금치 등이 있습니다. 오, 그렇다면 이제 숙면에 좋은 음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숙면에 좋은 음식은 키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당근, 상치는 다 아시죠? 대추차, 체리, 바나나, 따뜻한 우유, 양파, 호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스트레스 해소 음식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견과류, 다크초콜릿, 와인, 요구르트, 녹차, 고구마. 고구마도 스트레스 해소에 좋다고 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고구마, 감자를 좋아합니다. 빈속에 먹으면 좋은 음식과 좋지 않은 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속에 먹으면 좋은 음식들은 감자, 어, 이런 게 있죠. 감자, 빈속에 먹으면 좋은 음식부터 볼까요? 자, 감자, 계란, 꿀, 당근, 오트밀, 배추, 양배추죠. 미지근한 물 이런 것들이 좋고요. 또 좋지 않은 거, 음식, 빈속에 먹으면 안 좋은 음식, 바나나, 우유, 감, 고구마, 파인애플, 귤, 사탕, 커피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음, 정신건강 디자인과 또 신체 건강 디자인을 이제 요약하듯이 말씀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정신건강 디자인으로서는 어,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본다. 두 번째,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산다. 세 번째, 진심을 담아서 반갑게 인사한다. 네 번째, 천천히 세 끼를 먹는다. 다섯 번째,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한다. 여섯 번째, 모든 사람들의 칭찬거리를 찾는다. 일곱 번째, 약속 시간에는 살짝 여유 있게 나간다. 허겁지겁 나가면 일이 잘 풀리지가 않죠. 어. 그 다음에 의도적으로 웃는 습관을 들인다. 그 다음에 원칙대로 법을 지키면서 정직하게 산다. 마지막으로 작은 손해에 너무 연연해 하지 않는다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신체 건강 디자인을 한번 해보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금연. 두 번째, 과음하지 말기. 세 번째, 규칙적인 생활하기. 네 번째, 충분한 수면과 휴식 취하기. 다섯 번째, 자연식을 중심으로 소식하기. 여섯 번째, 스트레스 잘 관리하기. 우리가 걱정하는 걱정거리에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다 쓸데없는 거라고 했죠. 그 다음에 규칙적인 생활 속 운동하기. 여덟 번째, 정기적인 건강검진. 필수죠. 당연한 거죠. 마지막으로 사고 예방 습관이 중요합니다. 안전 불감증을 없애야겠죠. 어, 그래서 오늘 어, 신체 건강 디자인과 정신 건강 디자인을 어, 마지막으로 오늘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